여러분 안녕하세요. 곰지네 트레이딩입니다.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 가입 방법을 가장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입을 시작하기 전에 특별 혜택 하나 알아보고 갈게요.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페이백 30% 신청하기 링크가 보입니다. 한번 더 눌러볼게요. 자, 여기 페이백 신청하기 30% 할인 링크가 보이죠? 이걸 눌러서 들어가신 후에 페이백 신청 방법 자세히 적어놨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5분만 시간 내서 추가 페이백 신청 꼭 하시기 바랍니다. 수수료 차이가 많이 나요. 자, 본격적으로 바이비트 회원가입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를 누르고요. 자, 그럼 이렇게 수수료 20% 할인 링크라고 적혀 있죠? 이걸 눌러서 들어갑니다. 시중에 있는 링크 중에 가장 많은 할인이 되는 링크예요. 자, 링크를 타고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나오죠? 자, 여기에 앞으로 거래소에서 사용하실 이메일 또는 휴대폰 적어주시고요. 밑에 비밀번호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메일로 가입을 진행해 볼게요. 자, 저는 사용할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미리 입력을 해놨습니다. 여기서 비밀번호는 8글자 이상, 대문자 하나 이상, 소문자 하나 이상, 숫자 하나 이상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referral code가 GOMZI, 곰지가 맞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약관 동의 체크해 주시고요. 회원가입 버튼 눌러볼게요. 자, 퍼즐을 빈칸에 드래그 해주고요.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입력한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와 있을 겁니다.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빈칸에 인증번호 6자리 숫자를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계정 생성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우선 회원 가입은 다 끝난 거예요. 자, 근데 거래소를 사용하려면 KYC 본인 인증을 꼭 해줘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KYC 본인 인증을 저랑 같이 진행해 볼게요. 지금 이 창은 이제 밖으로 나오시고요. 자, 바이비트 어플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들어가서요. 아이폰은 앱스토어겠죠? 여기에 바이비트를 검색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로고 모양을 찾아서 설치를 해주세요. 자, 설치가 다 됐으면 실행을 해줍니다. 자, 우선 이런 광고들은 스킵할게요. 그럼 여기에 로그인 버튼 보이죠? 가입하기 또는 로그인 버튼 눌러서 여기 보시면 login now가 보이죠? 이걸 눌러서 로그인으로 전향할게요. 조금 전에 회원 가입했던 이메일 또는 휴대폰을 입력하고요. 각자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로그인을 하면 이런 화면이 보입니다. 가운데 보이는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서 KYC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신원증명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Proof of Identity 인증하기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자, 국적 자동 선택되고요. 코리아고요. 여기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거주허가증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는 한국인한테는 해당되지 않으므로 제외하겠습니다. 이 세 개 중에 어떤 걸 선택해도 5분 안에 다 처리가 되니까요. 지금 가지고 있는 편한 걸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주민등록증 아이디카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눌러줄게요.
이거는 이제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누를게요. 자, 이제 신분증을 준비해 주세요. 자, 신분증이 준비됐으면 이제 시작하기 버튼 눌러 볼게요. 자, 여기 우리는 미국인이 아니죠? 위에 있는 USA 제외 이걸 눌러서 계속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신분증을 잘 대고 촬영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제출하기 눌러줍니다. 자, 다음은 동그란 프레임에 이제 얼굴을 잘 갖다 대고 똑바로 쳐다보면 됩니다. 자, 이제 셀카 촬영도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로 3분에서 5분 정도 기다리면 검토가 완료됩니다. 자, 이제 5분 정도 후에 바이비트 메인 화면으로 나와서요. 여기 프로필 모양 누르고요. 자, 그럼 여기에 이제 초록색으로 이렇게 verified라고 적혀 있죠. 자, 이러면 이제 KYC 인증이 잘 무사히 끝난 겁니다. 이제 바이비트 거래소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계정이 다 준비가 된 거예요. 잘 사용하시기 바랄게요.